사도신경하심으로 수요일 밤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저녁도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기를 소망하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께서 임재해 주시고 오직 주님과 교제하는 복된 이 밤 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289장을 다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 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기땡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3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356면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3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시간 히브리서 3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시골에서 자랄 때에 한겨울에 한방눈이 오면 신이 나서 눈사람을 만들곤 했습니다. 한 번은 적당한 크기로 눈덩이 하나를 만들고 비탈길로 굴렸더니 작은 눈덩이가 굴러가면서 점차 몸집을 키워 거대한 눈덩이가 되었습니다. 담벼락이라도 무너뜨릴 만큼 가공할 위력을 지닌 커다란 눈덩어리가 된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눈덩이 효과, 스노우볼 이펙트라고 합니다. 생각에도 눈덩이 효과가 존재합니다. 좋은 생각이든 나쁜 생각이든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나 거대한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생각들은 우리의 통제를 벗어나기가 부지기수입니다. 사람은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음식을 먹으며 어떤 집에서 사느냐보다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인지가 결정됩니다. 생각은 그 사람의 언어와 인격과 삶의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사단은 우리를 공격할 때 가장 먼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공격합니다. 환경을 먼저 공격하지 않습니다. 먼저 마음과 생각 속에 찾아와 결국은 그 사람의 모든 것을 통제하게 됩니다. 마음과 생각은 전쟁터와 같습니다. 우리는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갖느냐 아니면 사단의 마음을 갖느냐 하는 치열한 전쟁 속에 있습니다. 사단이 우리의 생각에 틈을 내면 우리의 사고에는 온통 분열이 생기며 혼돈이 찾아옵니다. 가치관이 흔들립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의 생각에 빛이 임하게 되고 마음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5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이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그것이 우리를 사로잡아 하나님 앞에 순종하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에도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7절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사람에게 제일 먼저 허락하시는 것은 환경의 변화가 아닙니다. 환경을 고쳐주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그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하셨습니다. 내 마음이 변하여 내 마음이 강해지면 세상에 두려운 일이 없습니다. 문제는 환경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흔들리면 모든 관계가 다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확고하면 흔들리던 환경도 정리됩니다. 현재 우리 각자의 마음은 누가 지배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일까요? 아니면 사단일까요? 우리는 어쩌면 당연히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우리는 습관과 윤리와 도덕에 묶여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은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해서 그 마음이 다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생각을 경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을 가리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런 이들은 생각과 말과 행동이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반대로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으면 사단의 생각을 하게 되고 사단의 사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의 생각, 그 사고의 틀 속에 예수님만으로 가득 차서 충만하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본문 3장 1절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우리는 히브리서 1장부터 2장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름을 가지신 예수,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신 예수, 자비롭고 충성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3장부터는 그러한 예수님에 대해 배울 뿐만 아니라 깊이 생각하라고 권면합니다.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 인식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것을 끌어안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가졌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닭이 알을 품듯이 그것을 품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영역의 사상들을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정일이든 자신만의 철학이든 가치관, 역사관, 세계관이든 혹은 직장에 관여된 것이든 그 모든 것을 다 예수님께 고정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건강의 문제가 심각합니까? 당신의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시키십시오. 자녀의 문제가 있습니까? 그것도 예수님께 고정시키십시오. 여러분 안에 내면적인 갈등과 실존적인 질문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가 지금 여러분을 휘몰고 있습니까? 그때에도 예수님께 집중하십시오. 나를 중심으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생각을 예수님께 고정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는 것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이는 마치 배가 그 키를 한 방향으로 고정시켜 놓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께 우리의 생각을 고정시켜 놓으면 우리는 계속 그 방향으로 쫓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못을 판자에 박듯이 고정시키는 것입니다. 생각이 고정된 사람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모든 사고와 생활이 예수님께 고정되어 있지 않으면 그 다음부터 신앙 외에 다른 좋은 것을 찾기 시작합니다. 세상 속에서 의지할 만한 다른 것들, 물질이나 도와줄 사람, 학문이나 지식 등을 찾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만 시선을 고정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고정시킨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십니까? 히브리서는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째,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의 대사도입니다. 둘째, 우리의 대제사장입니다. 사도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 아포스톨로스를 가리킵니다. 즉, 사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어 주신 사람입니다. 대제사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인간의 모든 허물과 죄를 대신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사도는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에게 오는 사람이고, 제사장은 인간의 입장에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두 역할을 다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실로 우리의 중보자이시며 우리의 신앙 고백의 전 내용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말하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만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예수님과 함께 눈을 뜨고 저녁에 예수님과 함께 눈을 감습니다. 순간순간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 안식합니다. 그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영역은 한 곳도 없습니다. 그의 부부관계, 자녀교육, 직장과 사업, 학문과 인간관계 속에 예수님이 다 개입하십니다. 아니, 개입하셔야만 합니다.
이와 반대로 사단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일어나는 변화들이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역사합니다. 그것에 실패하면 다음 단계로 교회는 나가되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전혀 못하도록 만듭니다. 교회 나가되 대충 믿으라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게 안 믿는 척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를 생각하고 말하기보다는 신학을 말하고 예수에 대해서 얘기하고 예수 이름으로 사회 문제를 이야기하게 합니다. 아주 그럴듯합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를 이야기하지는 못하게 합니다. 그의 전략 중 우리가 경계해야 할 또 한 가지는 예배가 끝난 후에 더 즐거운 시간들을 만들어 놓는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끝나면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는 일에는 더 이상 관심 갖지 못하도록 유혹거리를 제공합니다. 사단이 우리 앞에 쳐놓는 또 다른 유혹의 덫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사단은 우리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집어넣습니다. 네가 얼마나 귀하냐? 내 자아와 자존심이 얼마나 소중하냐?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건 너 자신이다. 네가 있고 예수가 있지. 내 가정이 있고 예수가 있지. 내 가정이 손해보는데 뭐하러 교회를 가느냐? 사단은 예수님 대신에 인간, 나, 우리 자아, 자존심 등을 갖다 놓습니다. 그럴 경우 우리는 여차없이 사단의 밥이 됩니다. 예수님이 없는 곳이면 어디든 사단은 찾아갑니다. 예수님 없는 구역 예배에 가서 모인 사람들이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나 하다가 시간 다 보내고 간단히 마침 기도나 하고 흩어지게 만듭니다. 예수님 없는 소그룹 모임에 가서 먹고 마시며 그냥 사교 활동이나 하자는 분위기로 이끌면서 도무지 예수님 이야기를 못하게 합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우리 영혼은 점점 땅으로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신앙은 바닥을 치게 되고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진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경계하십시오. 오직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오직 예수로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고민해 볼 부분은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이 예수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성경은 재미있는 문구를 하나 달고 있습니다. 아무나 그렇게 할 수 없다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3장 1절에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사람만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에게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 외친다면 그는 두 귀를 닫고서 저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볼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제 메시지를 듣고 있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은 이 말씀을 은혜롭게 그리고 심각하게 받아들일 것입니다. 그 차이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께 거룩한 부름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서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를 택하여 세웠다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에서는 성도를 가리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라고 표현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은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준다고 해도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이들은 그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세 가지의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입니다. 내가 언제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지 모르겠다. 나는 음성도 들어본 일이 없고 잘 모르겠다고 의심을 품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여기까지 온 것을 보니 당신은 분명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지 않은 사람은 이곳이 견딜 수 없는 자리입니다. 한 시간도 못 견딥니다. 한 시간만 앉아 있을 수 있어도 부름을 받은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편 부름을 받되 누가 불렀는가가 중요합니다. 제가 서로 사랑합시다 하는 것과 예수님이 서로 사랑하라고 하시는 것은 똑같은 말이지만 그 권위가 전혀 다릅니다. 목회자가 여러분을 부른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부른 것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불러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십자가 앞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둘째, 거룩한 사람입니다. 거룩한 사람이란 말은 세상과는 구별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구분이 안 되고 구별이 없으면 변화가 없습니다. 변화의 차이는 다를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세상 사람과 다를 것이 하나도 없다면 그 사람에게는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직장 생활 태도가 좀 달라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도 남들이 하기 싫은 일을 도맡아 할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말하는 것도 달라야 할 것입니다. 부정의 말이 난무할 때에 긍정의 말을 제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가정에서도 뭔가 달라야 합니다. 자녀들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사랑으로 권면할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말과 행동, 생활 방식조차도 세상과 조금은 달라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입니다. 구별된 사람, 거룩한 사람, 조금 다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더불어 성도는 이익보다 손해보는 쪽으로 달라야 합니다. 역설적으로 손해를 보면 은혜가 발생합니다. 이 조금 다른 것이 사실은 엄청나게 다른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커다란 삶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리처드 포스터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네 가지로 규정했습니다. 첫째, 단순한 삶입니다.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은 생활의 모든 양식이 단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먹는 것이 단순하고 입는 것이 단순하고 사고하는 것이 단순해야 합니다. 둘째, 섬기는 삶입니다. 섬김을 받는 삶이 아니라 어떤 위치에서든 항상 섬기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셋째는 순종하는 삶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넷째는 나누는 삶입니다. 물질뿐만 아니라 시간도 나누고 지식과 마음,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의 세 가지 유형 중 마지막은 형제들입니다. 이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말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모두 형제요 자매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요 성도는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교회는 계급 사회가 아닙니다. 목사는 높은 계급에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장로가 그 다음 계급에 있고 집사가 그 다음 계급이고 나머지는 그냥 평신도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주 안에서 동등한 형제요 자매입니다. 이것이 참된 기독교의 공동체입니다. 목사나 장로나 집사는 봉사직이지 절대 계급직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요 자매이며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 된 식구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하는 이유를 히브리서 3장 2절 이하에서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하늘에서는 천사보다 더 위대하고 인간 중에서는 모세보다 더 위대한 존재임을 계속 설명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5절에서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구약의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집 사환으로 충성했다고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집은 천국이라는 말로 대신할 수 있고 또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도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 하나님의 집에서 모세가 사환이라면 예수님은 그 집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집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집의 주인임을 압니다. 집은 그곳에 누가 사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백악관이 중요한 이유는 그곳에 미국의 대통령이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천국이 좋은 이유는 그곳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감옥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계시면 천국일 수 있습니다. 굶고 고통스러운 장소일지라도 예수님이 계시면 천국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교회 또한 외형적 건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건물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 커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의 사랑이 더 깊어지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가 아무리 화려해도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거룩하지 못하면 교회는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건물보다 중요한 것은 건물 안에 누가 사느냐, 그 안에서 어떤 기도가 드려지고 어떤 결정이 이루어지느냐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이 하나님 중심으로 일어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얼마나 생각하십니까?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생애를 고정시켜서 그분의 뜻을 알고 이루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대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면서 매일의 구별된 거룩한 삶을 이루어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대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면서 매일의 구별된 거룩한 삶을 이루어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을 묵상하고 생각함으로 우리가 당면한 모든 시험들을 능히 이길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늘 새 힘 주시는 주님만 의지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 교회가 담임 목사님의 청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쓰시는 선하신 종을 세워주시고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복음의 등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루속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근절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경제가 살아나고 질병으로 인해 고통받는 모든 나라와 민족들이 새 소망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모든 교회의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